아, 요즘 온천지로 막 벚꽃 개나리 막 동백꽃도 늦게 피어가지고 지금 동백꽃도 그렇고, 아, 온 세상에 막 꽃천지죠. 막 눈만 어디를 돌리면 세상이 환해가 너무 좋네요. 저는 오늘 여기 양파하고 오이, 부추를 가지고 오이 소박이보다 더 맛있게, 오이 소박이는 솔직히 안에 조금 약간 물러지고 또 담기도 힘들죠. 여러 가지로. 아주 간단하게 오이 소박이보다 더 맛있게 제가 오이 김치를 한번 담가 볼게요. 근데 솔직히 오이는 금방 먹으려면은 소금에 안 절여도 돼요. 근데 저는 김치로 조금 이 양이면 조금 먹겠죠. 그래서 소금에 절일 건데, 오이를 씻을 때는 요 소금으로 이렇게 팍팍 문지르잖아요. 여기가 상체기가 나서 빨리 물러져요. 그래서 그냥 손으로 그냥 요 가시만 살짝 긁어주는 정도로만 씻으셔도 돼요. 너무 소금으로 문지르면은 상체기가 나서 빨리 물러져요. 그래서 요 아이들을 한번 해볼게요. 오이는 일단 요 두께가 쓰니까 조금 잘라버리고, 조금이라도 쓴맛이 남아있으면은 오이 전체로 쓴맛이 번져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오이 소박이처럼 길쭉길쭉하게 하면 이게 빨리 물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늘 하는 게 그냥 이렇게 해서 씨를 조금 갈를까요? 요즘 씨는 괜찮던데 또 물 안 생기게 이렇게 숟가락으로 씨를 살짝 긁어내셔도 돼요. 살짝만 이렇게 긁어내셔도 돼요. 이렇게 숟가락이 좀 더 작은 숟가락이면 이렇게 긁어내셔도 되고, 저는 그냥 아직 연해서 그냥 할 거예요. 오이소박이처럼 또 속으로 들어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해서 오이를 이렇게 쓰는 게 오이 그거 육질이 더 단단해요. 이렇게 해서 다 쓸어 볼게요.
아유, 3개 해도 양이 요것밖에 안 되네요. 요거를 그래도 하루 이틀은 못 먹잖아요. 그래서 소금을 절일게요. 그냥 하루 이틀에 먹을 거는 소금에 안 하고 그냥 하셔야 오향도 좋고 국물도 맛있어요. 근데 이게 이렇게 살짝 한 10분 안 절이면은 여기 물이 나가지고 양념을 다 먹어버려요. 씻겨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좀 한 며칠 먹을 거는 이렇게 소금에 잠시 절여 두고요. 요즘 햇양파가 나와가지고 그거 저장한 거보다는 조금 야들야들하고 물렁해요. 그래도 지금 햇양파니까 이 아이를 꼭지는 따버리고, 이 아이도 하나씩 집어먹기 좋게 약간 굵직하게, 그래도 숨숨으면은 작아지니까 조금. 양파를 매일 생거를 먹으면 또 몸에 암 예방도 되고 여러가지 좋죠. 그래서 요거는 양파는 요만큼, 부추도 너무 잘게 말고 그래서 거의 오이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썰어 놓을게요. 제가 오이를 살짝 절였어요. 여기 야들야들하게. <clears throat> 여기 양파를 같이 안 절인 이유는 좀 굵은데 같이 안 절인 이유는 여기 핵거라서 저장했던 것 같으면은 약간 같이 절여 주시는 게 좋은데, 제가 지금 굵게 썰었기 때문에 이거는 햇양파라서 같이 안 절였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같이 할게요. 여기에 아주 쉽게 그냥 양념을 안 버무리고 할게요. 여기는 마늘 한 개, 마늘 한 매실했으면은 이거는 까나리 액젓이에요. 까나리 액젓은 한 3개. 그 다음에 여기에 이거는 홍게 액젓이에요. 홍게 액젓. 그래서 여기에 또 요 아이는 물엿이에요. 조금 반질반질하게 물엿. 그 다음에 여기 고춧가루를 설탕을 한 개 정도 조금 더 해주시고, 그럼 오이를 금방 드실 때는 고추장 한 숟갈 넣어서 하는 것도 맛있는데, 저는 이게 그래도 김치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해놓고 부추를 처음부터 하면은 묵혀지니까 이렇게 해서 부추를 살살 여기에 이제, 아, 너무 맛있게 됐어요. 통깨를 살랄라 해가지고 그렇게 담아주시면 이게 한 저희 식구가 없어가지고 애들이 안 오면 식구가 없으니까 요게 조금 먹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한번 담아 볼게요. 햇양파와 오이로, 요즘은 오이가 아직 연하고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이 넣고 양파 넣고 부추 넣고 해서 오이 소박이도 간단하게 이렇게 김치를 한번 담가 봤습니다. 또 봄 향기 향긋하게 오이 냄새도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담아서 햇양파가 달짝지근하고 맛있어요. 담아서 또 한 끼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